자, 오늘은 포켓의 역대 최강 포켓몬 강함순위 top 10을 알아봅시다. 먼저 10위는 9세대 포켓몬 마스카나인데요. 총 63일간 티어 덱의 자리를 차지했으며 귀여운 외모와는 달리 EX 포켓몬들을 상대로 자비 없는 모습을 보여주며 특히나 풀타입 약점인 다크기라의 하드 카운터 역할을 했지만 5월 29일에 대체자의 등장으로 아쉽게 차트 아웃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공동 9위인데요. 마스카나의 대체자인 7세대 울트라비스트 메시본과 악스킹의 사이좋게 총 80일로 다크라이의 카운터이기도 하지만 두 덱 모두 성능이 매우 잘 뽑혀 이번 시즌 동안은 꾸준히 1tier의 모습을 유지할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순위도 총 90일간 티어 덱에 군림해 공동 8위에 오른 램펄드와 신자몽입니다. 두 덱 모두 특정 티어 덱을 카운터치거나 혹은 이상한 사탕이 추가되면서 같이 떡상하게 되었는데 아쉽게도 이번 시즌은 속도의 메타이다 보니 이진화 포켓몬이 힘을 쓰지 못하며 8위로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7위는 사이좋게 총 90일간 티어 덱에 군림해 공동 6위에 오른 포켓몬스터의 근본 피카츄와 뮤츠인데요. 이둘은 포켓 오픈 초기 때부터 두각을 나타냈으며 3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잘 버텨왔지만 결국 세월의 흐름을 이겨내지 못하며 7위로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6위는 총 106일간 티어 덱에 군림한 1세대 근본 물 포켓몬 갸라도스입니다. 이름값에 걸맞게 출시 초기부터 굉장히 강력했으며 프리만으로 시작해 마나피 레드까지 합류하며 오랜 기간 다크기라의 라이벌로 불리며 티어 덱으로 군림했지만 이상한 사탕의 등장으로 이진화 덱들의 value가 밀리며 멸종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5위는 총 109일간 지금까지도 티어 덱으로 군림하고 있는 7세대 포켓몬 춤추새입니다. EX 포켓몬에게 피해를 입지 않는 심플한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현재 포켓은 EX 중심의 메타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쭉 티어 덱의 자리를 유지할 것 같네요. 자, 이제 어느덧 벌써 4위까지 왔네요. 4위는 총 134일간 티어 덱에 군림했던 모든 포켓몬을 한방에 잡아버리는 구자몽입니다. 피카츄 뮤츠와 같이 포켓 오픈 멤버이지만 200 데미지라는 말도 안 되는 공격력은 구자몽을 4달이 넘는 기간 동안 티어 덱의 자리에 머물 수 있게 해줄 정도로 강력했는데요. 다만 이상한 사탕의 등장과 빠른 템포의 신자몽이 등장하며 아쉽게도 차트 아웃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3위는 총 144일간 지금까지도 티어 덱의 자리에 머물고 있는 4세대 전설의 포켓몬 기라티나입니다. 에너지가 소중한 게임에 스스로 에너지를 수급하는 특성을 지녔기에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티어 덱에서 내려온 적이 없으며 최고의 파트너 다크라이와 함께 지금까지도 1tier의 자리를 내주지 않았고 앞으로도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지는 2위는 총 181일간 현재까지도 티어 덱으로 군림하고 있는 6세대 물 포켓몬 개굴닌자입니다. 사실 개굴닌자는 포켓 오픈 멤버일 정도로 굉장히 오래되었지만 초기에는 빛을 보지 못하고 이후에 갸라도스가 등장하면서 조금씩 사용되다가 추가로 이상한 사탕과 춤추새가 등장하며 기량이 만개해 지금까지도 티어 덱에 군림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마지막 대망의 1위는 무려 총 199일간 지금까지도 티어 덱으로 군림하고 있는 출시 때부터 단 한 번도 티어 덱이 아닌 적이 없는 4세대 환상의 포켓몬 다크라이입니다. 풀타입이 약점이지만 언제나 다크라이는 혼자 다니는 것이 아닌 자포코일부터 기라티나까지 항상 든든한 친구들과 같이 있었기에 불리한 약점을 커버하며 현재까지도 티어 덱에 군림하고 있는 포켓 역대 최강 포켓몬 1위로 당당하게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추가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인상 깊은 티어 덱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같이 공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